저의 자취방에서 어쩌다 보니 첫 이거 요리라고 해도 되나? 첫 요리? <laughs> 아보카도 완전 때깔이.
언니 내가 꺼발로.
저는 오늘 잠깐 어디 갔다가 오늘 홍보 편집팀 회의하고 밥을 먹으려고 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네, 내 영상에 넣어줄게.
뭐야? 어떻게? 이거 떡 발라주는 여자.
어, 여자.
좀 능숙해 보이고 싶은데.
무대제작 끝나고 알바에 갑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앞머리를 기르고 있는데 뭔가 딱 오늘이 마지막으로 내려볼 수 있는 날일 것 같아가지고 살짝 쿵 이렇게 내려봤습니다. <laughs> 저의 오늘 하루 브리핑을 해보자면 저는 오늘 방금 모니터링을 하고 왔는데 여기를 보는 게 더 나은 것 같아가지고 여기를 보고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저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오랜만에 늦게 일어났어요. 근데 원래 맨날 8시에 일어나고 8시 연습 가야 돼서 7시에 일어나고 이랬었는데 오늘 좀 널널하게 10시? 10시? 10시인가? 네, 10시에 일어나가지고 준비를 해서 12시까지 무대 제작을 갔다가 무대 제작 끝나고 바로 알바를 갔다가 와가지고 집에 와서 밥을 먹었고요. 밥을 먹으면서 이제 포스터 수정할 거 있어서 수정하고 발주도 다 했고 이제 오늘 저희 과 OT가 있었는데 이사학번 친구가 오늘 저희 집에서 자기로 해가지고 일단 이따가 그 친구를 데리러 갈 것 같고요. 제가 이 앞머리를, 똥머리를 할 때는 앞머리를 꼭 내려야 뭔가 느낌이 난단 말이죠. 이렇게 구구절절 오늘의 일정을 풀어보았다 라는 거. 내일도 똑같은데 내일 아침에 수강 신청하고 또 무대제작 <coughs> 갔다가 이제 알바하고 끝날 것 같습니다. 일정이. 내일도 빨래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어쨌든 일정이 그렇고요. 안녕.
수강 신청 올크라고 먹는 <laughs> 햄버거.
<laughs> 기대. 기대, 기대.
미련 남은 아이의 손짓.
이거 빈자리 없네?
너무 웃기다. 망원 가기 전에 만주 먹는 사람.
냄새 이끌려서.
그니까. 있잖아. 저도 샀어요. 핸드폰으로.
살 잘 지키네.
맛있겠잖아. 언니 블로그 하나?
어, 그러게. 아, 라이브에다 지키고 있었구나. 치워버렸네.
예.
진짜 웃기다. 저 고양이는 언제까지 저러고 있는 거야?
이거 안 보인다. 해도 맨날 까먹고.
야, 이 귀여운 곰돌이 뭐야?
맛있겠다. 그거 핸드폰 거치대.
어머.
왜 카투닉스를 줬을까? 그것도 진짜 신기하네.
그냥 여기 소프트웨어가 좀 더 편해.
아, 그래.
얘들아, 너네 정지.
먼저
하나씩 까보세요.
이거부터 까볼게요.
하나씩 까봐볼까?
아, 근데 다 비슷비슷하게 시켰는데?
뭐야, 이거는?
이건 뭐야? 이거
누가 한 건지 맞춰보는 거야?
그래.
맞추는 건데 일단 다 깠어?
맞춰볼까? 아, 난
야, 근데 어떻게
대박.
내 것
올려?
야, 근데 나 여기서 시켜 먹어봤었는데?
같아.
진짜?
진짜 여기서도 시켜 먹어봤고 여기서도 시켜 먹어봤고 이거는 처음이야.
어?
이거 왠지 모르겠어.
진짜?
헐, 미친, 맛있겠다.
야, 심지어 나 며칠 전에 이거 똑같이 이렇게 먹었음.
야,
어, 맞아.
파이어는
예.
아니?
아니 얘는
가은이.
아니야.
회.
가은이.
아니야.
나야.
아, 그래?
어? 너지?
나야.
그리고 이 초밥이 너야.
아, 그럼 이게 너다. 어, 맞아.
그 팟타이가 너야.
맞아.
이게 너야.
<laughs> 맞췄다요.
그래 보였어.
아,
아니, 내가 물회를 시키고 싶었는데 너무 과해질 것 같아서 안 시켰어.
어.
근데 이거 있어서 써도 됐어.
아, 미쳤다, 얘들아.
어.
아니, 내가 이거 육바연을 너무 좋아하기로 했는데 왜?
여기
아.
젓가락은 많아.
저기도 있고.
부족하면 얘기.
여기 하나 있는데.
잘 먹겠습니다.
봉지.
이거 내가 장사한테 21일이라 했는데 23일이라고 수정하고 24일이 됐어.
이렇게 말을 할 힘이 없지? 자막으로 대신하기. 알아서 떠들었겠죠? 만족. 리허설이랑 최종 점검 끝나고 집에 왔는데 너무 배고파서 빨리 먹을게요. 맛있겠다. 랑 고추랑 먹을 겁니다. 다음엔 한우를 얻어먹겠어.
15,900원이요?
여러분, 아저씨가 이걸 사줬어요.
헤헤.
눈송이야, 눈송이.
<laughs> 성공.
잘 쓸게.
헤헤.